지금 이게 천홍입니다. 천홍. 천홍인데요. 크기가 지금 이게 지금 천홍 사이즈가 안에 든 거보단 여기 조금 더 큰가요? 조금 더 큰데 이게 열과가 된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터졌어요. 터졌는데 이거는 제가 먹으려고 하고요. 지금 요거는 1.3kg 정도 되거든요. 3kg 정도 되고 가격은 글쎄 제가 얼마를 받아야 될지 모르는데 하여튼 요렇게 넣었어요. 1.3kg에서 1.4kg 그 정도 될 것 같은데 1.5kg까지는 안 됩니다. 하여튼 이 박스가 원래 1.2kg 넣게 돼 있는데 넣어서 달아보니까 1.3kg에서 4kg 정도 나오더라고요. 그렇게 해서 근데 제가 굵기가 더 많이 크면 15,000원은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이걸 얼마나 받을지 모르겠습니다. 하여튼 이걸 판매하고 싶어서 오늘 이런 박스를 한 18개를 만들었거든요. 그러니까 1.3kg 정도 되는 거를, 그러니까 18개면, 그러니까 깨끗한 걸로만 그렇게 했는데 이렇게 열과가 됐거나 이런 것들은 제가 먹으려고 했습니다. 근데 열과가 됐지만 굉장히 잘 익었어요. 맛은 대박 좋습니다. 먹어볼까요? 맛은 단맛과 물이 많네요. 근데 지금 여기 담은 것들은 물이 적고 아삭아삭합니다. 맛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